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지난 금요일이 3.1절 105주년 기념일이었죠. 이 운동이 1919년 3월 1일에 일어났는데 이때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1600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기독교인은 겨우 1.3%, 그러니까 20만 명의 전국에 불과했습니다. 지금은 20%죠. 그러니까 1000만이 넘지요. 그런데요, 그 1.3%밖에 안 되는 기독교인들 중에 민족 대표 33인 중에 16명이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천도교가 선도를 했고 우리 기독교가 주도를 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 동학교의 동학혁명 지도자인 우리 손병희 천도교 교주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도 예수를 믿고 나서야 그제야 발전의 가능성이 있다. 이 천도교 교주가 이렇게 기독교를 찬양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국의 교회가 11시에 일제히 종을 치니 기독교가 아니면 불가능하다. 이 3.1 운동은 기독교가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천도교 교주가 말했습니다. 그 사실 여러분 그 만세운동이 일어난 지역의 그 지도를 쭉 이렇게 살펴보면요, 75%가 교회를 중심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는 국경은 없지만은 기독교인들에게 조국은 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건 어느 나라에든지 기독교가 들어가면은 그 나라의 애국운동이 일어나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 자기가 속한 조국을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는 말이죠. 이건 어느 나라나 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종교인이고 기독 크리스찬이죠. 또 사상가인 우치무라 간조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내촌감삼 선생인데 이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I for Japan. 나는 일본을 위하여. Japan for world. 일본은 세계를 위하여. World for Christ. 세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And all for God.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내촌감삼 우치무라 간조의 제자가 한국에도 있잖아요. 함석헌 선생이라든지 김교신 선생, 이런 분들 다 이 우치무라 간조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이 3.1 운동을 주도한 민족 대표 33인에 대해서는 대강 많이 들어보고 알고 있지만은 34번째 인물로 꼽히는 사람을 여러분 잘 모를 겁니다. 이 34번째로 꼽히는 사람이 카나다 선교사인데요. 우리 민족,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카나다 선교사예요. 카나다에서 온 선교사인데 프랭크 윌리엄 스코필드 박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캐나다의 편한 삶을 다 뿌리치고 일제강점에 시달리는 우리 민족을 위해서 1916년 27살 나이에 세브란스 의학전문학교, 지금 말하면 연대 의대지요, 연세대, 거기 교수로 와가지고 일생 동안 교육과 선교를 통해서 계몽과 사랑과 베품 이런 삶을 나눈 그런 참 아주 훌륭했던 분이십니다. 그는 일제강점기에는 유관순을 비롯한 독립지사들을 돌보았고 일본의 만행과 3.1운동을 사진과 기록으로 정리해서 전 세계에 알림으로써 또 다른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33인 외에 34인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가 우리나라를 얼마나 사랑했던지 그 이름이 스코필드인데 스코필드를 우리말 이름으로 석호필이라 이렇게 이름도 바꿔서 지어 불렀습니다. 그는 3.1운동 다음 해인 1920년 31살 나이 때 일본에 의해서 본국으로 추방이 됩니다. 워낙 우리 민족들의 3.1 운동을 도우니까 일본 눈에 가시가 돼가지고 추방시켜버립니다. 그랬다가 1958년에 그는 다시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과 국가 발전을 위해서 헌신했는데요. 이런 공로로 1960년에 대한민국 문화훈장을 받고 1968년에 건국공로훈장을 받았고 1970년 81세의 나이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죽을 때 뭐라고 유언했느냐? 나는 죽으면 이 한국 땅에 묻히고 싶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유언대로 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국립서울현충원 애국지사 묘역에 안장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3.1절을 기억하면서 이번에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로 이 나라가 온통 이렇게 시끄럽고 어지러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더 많이, 더 열심히, 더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요, 이렇게 하나같이 모두가 다 애국자들이었습니다. 서재필 박사를 비롯해서 도산 안창호, 남강 이성훈 장로, 월남 이상재 장로, 고당 조만식 장로, 백범 김구 선생, 우남 이승만 장로, 김규식, 윤치호, 김교신, 남궁억, 다 이런 분들은 우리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은 독실한 크리스찬으로서 어두운 시대에 빛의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도산 안창호 선생은 이런 말을 했어요.
복음과 교육으로 정직한 민족이 될 때 이 나라가 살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백성이 손에 성경을 다 드는 날 비로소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도 이런 애국적 믿음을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날 위해 이 땅에 친히 내려오셔서 나 대신 벌을 다 받으시고 내가 받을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 보고 야 됐어 그냥 가 용서해 줄게. 용서가 아니고 내가 받을 벌을 대신 다 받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이게 대속의 십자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을 기억하는 사순절 절기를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귀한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외동아들을 주고 대신 제물로 바치고 우리 대신 벌을 받게 하고 우리를 당신의 품에 안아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만큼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귀한 존재들입니다. 얼마나 귀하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크신 하나님께 작은 존재란 없습니다. 즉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이게 바로 우리 성도들의 특권이고 성도들의 자존감입니다. 세상 경쟁 속에서 1등을 하든지 꼴찌를 하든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돈이 많든지 적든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나의 모습 이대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는 사실에 우리의 자존감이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요, 저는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하는 책을 봤습니다. 지난 연휴 동안에 제가 한 3일째 연휴 기간에 봤는데 한 260페이지 되는 두꺼운 책입니다. 노란 표지로 되어 있는 건데요. 여기 한나 하나드라는 사람이 쓴 건데 이분은 팔레스타인 여자 선교사입니다. 유대인 선교를 위해서 간 그런 여자 선교사가 쓴 책인데요. 여러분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잘 알 겁니다. 이거하고 내용이 비슷한 그런 책인데, 천로역정은 거기 나오는 주인공이 크리스찬, 우리말로 기독도, 이 기독도가 가장 고난을 겪으면서 천국까지 가는 거, 그게 끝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크리스찬이 아니고 주인공이 겁쟁이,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겁이 많은 겁쟁이에요. 두려움이 많은 존재. 이 겁쟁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천국을 향해서 가는 거, 천로역정하고 비슷한 책이에요. 그런데 가다가 수많은 고난을 받고 수많은 어려움을 당해서 포기할까 하다가 다시 가고 포기할까 하다가 다시 가고 수많은 그냥 유혹과 적들이 몰려들 때 그때마다 목자장을 찾는 거예요. 목자장이 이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찾으면 목자장이 오셔서 그를 도와주시고 도와주고 도와주고 해서 결국 그가 사랑의 성, 우리로 말하면 지금 천국까지 그 높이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천로역정은 거기서 끝나는데 이 책은 거기 올라가 보니 겁쟁이가 이제 완전히 겁은 두려움은 사라지고 영광과 은혜로 가득 차게 돼가지고 영광과 은혜와 영광이라는 이름으로 이름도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천국을 보니까 너무 좋고 아름답고 그래서 이게 아까워서 내가 다시 목자장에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죠. 내가 다시 우리 집에 내려가서 우리 친척들과 가족들을 전도해서 이 사람들도 여기 오도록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겁쟁이가 그 천국에서 다시 자기 집으로 내려가는 것까지 여기까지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 5층에 북코너에 가보면은 제가 꽂아놓을 테니까 가져가서 좀 봐요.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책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이 나와요. 여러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왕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이제 사랑하셔. 이제 이 겁쟁이가 하는 말이에요. 왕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사랑하셔 마치 사랑할 사람이 이 세상에 단 한 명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 같이 너무 좋은 말이니까 읽어볼래요. 시작. 왕은 이제 하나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사랑하셔 마치 사랑할 사람이 이 세상에 단 한 명밖에 없는 것처럼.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서 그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 대신 다 우리의 잘못을 뒤집어 쓰고 우리가 받을 형벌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3주간에 걸쳐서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 사순절 기간에 반드시 회복하고 깨워야 될 하나님의 영성을, 십자가 영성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 경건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잠자던 십자가 영성을 깨우자 그랬습니다. 여기도 제가 방금 얘기했던 그 책에도 보면은 그 겁쟁이가 갈 때 거기 마음속에다가 목자장이 씨앗을 하나 심어줍니다. 이게 바로 뭐냐 하면은 이 복음의 씨앗이죠. 그래서 이것이 차츰차츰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수록 두려움이 적어지고 이게 자꾸 자랄수록 더 담대해지고 더 소망이 충만하게 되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과 저의 심령에도 우리 주님께서 그 복음의 씨앗, 십자가 사랑의 씨앗, 하나님의 은혜의 씨앗을 심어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처음 부를 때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그걸 심어줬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찌들리고 힘든 세상 살다 보니까 내 생각과 세상의 풍파 그리고 내 욕심으로 뒤덕뒤덕 쌓여가지고 껍질이 덮여가지고 지금 여기서 보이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이 십자가의 영성을 이 사순절을 통해서 껍질을 다 벗겨내고 망치로 다 깨어내서 내 십자가 내 속에 주님이 심어주신 십자가의 영성, 이 본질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기간이 바로 사순절 기간이에요. 그리고 나 영성만 깨울 게 아니고 내 자녀들에게도 이 영성을 대물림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이 사순절 기간에 여러분 자녀들 속에도 그 숨어있고 잠들어 있는 그 십자가의 영성을 여러분들이 눈물로 기도해서 깨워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사순절이 되면은 악한 사탄 마귀가 더 활기를 치는 거야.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으로 무장을 철저히 해서 내 속에 잠자고 있는 사랑과 순종의 영성을 깨우기 위해서 결단하면서 화평의 영성을 깨우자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본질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하러 이 땅에 오셨는가에 있는 것입니다. 이게 기독교 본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기독교의 본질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러 이 땅에 오셨는가에 있는 것이다. 믿습니까? 주님께서는 이 땅에 나를 위해서 왜 오셨는가? 이걸 깨닫는 게 기독교지 무엇 일을 하는 게 기독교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두 팔과 두 다리가 없는 사지 없는 삶이라고 하는 단체가, 세계적인 단체가 있어요. 이 대표로 있는 사람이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인데, 제가 언젠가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적도 있습니다. 이 팔도 없고 다리도 없어 몸뚱이만 있어요. 이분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 오면은 없으니까 여기 책상 위에 몸뚱이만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전하지요.
그런 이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팔도 없다. 나는 다리도 없다. 나는 걱정도 없다. 걱정도 없대요. 그 책도 저기 있으니까 같이 보세요. 그걸 보니까 야, 사지가 멀쩡한 내가 정말 부끄럽구나. 나는 걱정투성이야. 주님께서 심어준 이 십자가 영성이 얼마나 좋은데 세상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의 껍질로 가득 덮여가지고 이게 살아나지 못하고 잠자고 있어. 이걸 깨워내야 되는 거예요. 이걸 껍질을 벗기고 징어로 쪼아가지고 이 내 속에 있는 참된 나, 진짜 나의 모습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닉 부이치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어떠한 일을 해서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당신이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지. 내가 뭔 공로를 세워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단지 내가 그분의 것, 너는 내 것이야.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자녀로 삼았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고 내 속에 잠자고 있는 화평의 영성을 깨워 우리도 화평을 실천하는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에 나 자신을 바로 아는 영성을 깨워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를 잘 몰라요. 워낙 껍질이 많이 젖어가지고 진짜 나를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 그 존 웨슬리는요, 감리교 창시자지요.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앞에 세 가지 질문을 받게 된다. 첫째가 뭐냐? 너에게 준 시간을 어떻게 관리했느냐? 둘째, 너에게 준 재산을 어떻게 관리했느냐? 물질을 어떻게 관리했느냐? 셋째, 너에게 맡긴 자녀를 어떻게 양육했느냐? 이런 질문 앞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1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즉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내 자신을 똑바로 보아라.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내 자신을 비춰서 진짜 내 모습을 바라보아라.
여러분, 이 사순절에 진짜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그 귀하고 귀한 십자가 영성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을 바로 깨달았다면 이 사순절에 특별히 회개의 영성을 회복시켜야 됩니다. 껍질을 벗겨내야 됩니다. 괴테 파우스트의 말처럼 껍질을 벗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고 그랬어요. 뱀이 어디 가시에 찔리거나 병이 들어가지고 껍질에 쌓이거나 껍질을 못 벗으면 껍질에 쌓여서 죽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도 원래 주님께서 심어준 복음의 씨앗, 하나님의 형상, 그 귀한 십자가 영성이 있는데 이게 껍질로 뒤덮였으니까 껍질을 벗지 못하면 본질이 죽는다는 거예요. 이걸 껍질을 벗어내는 것이 바로 회개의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니까 13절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올지어다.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오라. 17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 강단에 이 강대상에 엎드려 가지고 엎드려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할지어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분명한 회개의 눈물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속에 심겨주신 복음의 씨앗, 그 귀하고 귀한 십자가 영성을 깨우기를 원하고 눈물로 씻어서 회개해서 그 껍질을 벗겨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래 모습을 찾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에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눈물로 나의 본성과 본래 나의 모습, 귀하고 귀한 여러분의 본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저는 다리를 고침받아 더욱 정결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고 다 껍질 벗겨내서 그 속에 들어있는 거룩함의 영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조건 거룩해야 됩니다. 성도들은 무조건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교회가 무슨 공연장이 아닙니다. 여기 와서 춤추고 놀다가 막 속이 시원하다 은혜 받은 거 아닙니다. 그게 무슨 은혜입니까? 주님을 만나고 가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내 가슴에 품고 거룩한 영혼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본문 16절에 보니까 백성을 모아 그 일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신부들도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무슨 말, 한마디로 거룩하게 해라. 구별되게 살아라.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된다는 말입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내 껍질과 본성이 구별되는 거예요. 구별되게 해라. 구별된 삶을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거룩함의 영성이 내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속에. 주님이 여러분 처음 부를 때 그 씨앗을 심어줬어요. 그런데 이 거룩함의 영성을 깨끗하게 해서 회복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거룩함의 영성으로 나가려면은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거룩함에 대한 간절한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거룩하게 살아야지. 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지. 이 열망이 내 속에서 솟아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유관순이요, 독립운동을 할 때요, 친구들과 함께 기차를 타고 가는데, 가다가 이제 앞에 앉은 친구들에게, 얘들아, 너희들은 이 기차 소리가 어떻게 들리니? 그랬더니 친구들이, 아, 그야 칙칙폭폭 칙칙폭폭 들리지. 그랬더니 유관순은 말했어. 나는 이 기차 소리가 내 귀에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라고 들린다. 이 같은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유관순 열사가 된 겁니다. 이와 같이 거룩함의 영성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뜨거운 열망과 눈물 나는 훈련이 있어야 거룩함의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함의 영성만, 열망만 가지고 됩니까? 거룩하게 살아야지, 거룩하게 살아야지. 내 입술도 거룩한 입술로 거룩한 말을 해야지, 거룩한 마음을 품어야지, 거룩한 행동을 해야지. 그 마음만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다. 거기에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거룩함을 실천하려고 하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따돌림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때로는 핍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거룩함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거룩함을 실천하기 위한 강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을 갖다가 바닥에다가 때리면 딱 튀어오르는 거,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이걸 때려도 튀어나오지 않게 막는 것은 엄청난 힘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상대방이 나에게 공을 던졌을 때 나도 튀어나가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걸 끌어안고 누르는 것은 힘듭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죄를 범해올 때 그걸 끌어안는 건 힘든 겁니다. 이걸 참는 것은 힘든 겁니다. 이걸 끌어안아야 돼. 이게 바로 용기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참았습니다. 침을 뱉을 때 참았습니다. 가시면류관 씌울 때 참았습니다. 채찍을 때릴 때도 참았습니다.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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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았습니다. 십자가 상에서 끝까지 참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구원을 이룬 거 아닙니까? 끌어안는 겁니다. 여러분, 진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1919년 평안남도 3.1운동 일어날 때 어느 지방에서 일본 헌병대에 3월 1일 날 만세운동이 일어났으니까 4월자, 그 한 달 정도 지났죠. 4월자 그 헌병대 일지에 이런 기록이 있는 게 발견됐어요. 그때 당시 이제 무라카미 헌병소장인데 이 사람이 다나카라고 하는 부장에게 엄한 명령을 내립니다. 당장 나가서 만세 부른 사람들과 주동자들을 체포해와! 그랬더니 이 다나카 부장이 밖에 나가서 부하들 데리고 한 바퀴 삥 돌고 오더니, 대장님, 누가 만세를 불렀는지 안 불렀는지 지금 안 부르니까 누굴 잡을 수가 없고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헌병소장이 말합니다. 그러면은 기독교인들 잡아와. 기독교인들 잡아와. 그래서 이 다나카가, 아니 기독교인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까? 주일날 돼서 교회 예배당 가야 알 수 있지. 지금은 누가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기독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헌병대장이, 빠가야로! 응? 이 답답한 사람이 있나? 기독교인은 물어보면 돼. 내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테니까. 그리고 그들은 만세를 불렀으면 불렀다고 해. 기독교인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게 일본 헌병대 대장 입에서 나온 말이에요. 정직과 진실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정직과 진실의 생명을 거는 사람들이 바로 기독교인이다. 이게 헌병대장이 직접 한 게 그 기록이 남아있는 거예요. 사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랬어요. 당신의 만세 운동을 부른 사람은 뭐 다 많죠, 전국에. 그런데 잡혀가서 희생된 사람들은 전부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왜요? 그들은 정직했으니까. 이렇게 구별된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인 줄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그 귀한 십자가의 영성, 그 거룩함, 하나님의 형상, 이걸 회복하는 이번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부 가족들이여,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내 속에 잠들어 있는 영성을 깨우는 기간입니다. 없는 영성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미 있습니다. 우리 속에 주님이 그 씨앗을 심어줬습니다. 이걸 깨워야 됩니다. 지금 잠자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고 나를 위한 예수님에서 예수님을 위한 나로의 인식을 전환해서 이 십자가 영성을 내 자녀들에게도 반드시 대물림해줘야 할 뿐 아니라 영적으로 무장하는 가운데 내 속에 잠들어 있는 화평의 영을 깨워서 나 자신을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고 내 속에 있는 죄성을 철저히 회개하여 거룩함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게 되기를 날 위해서 십자가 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